안녕하세요, 장결입니다. 네, 제가 오늘 할 것은 네, 여기 많이 익숙하죠? 또 눈앞입니다. 아, 제가 지금 목욕하고 나왔는데 어, 원래는 같이 먹방하려고 하는데 이따 영상 마치고 같이 먹방할게요. 오늘 준비한 것은 쫀득이입니다. 쫀득이 먹방하러 가시죠. 사, 설명 듣고 먹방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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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뒷면 먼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별 설명은 없는데 주의사항, 주의사항 하고요. 이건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초점이 잘 맞지? 일단은 앞면을 살펴보시면 쫀득이 호박 속 고구마 맛. 호박 속에 고구마 맛이 있다는 건가? 어쨌든 개봉하고 한번 볼게요. 와, 빠졌어.
먹고
냄새는 호박 냄새? 응, 호박 그냥 호박이 응?
집에 있으면서 좀 하지.
조금만 좀 눅눅한데? 호박 냄새예요. 떼어볼게요. 응? 어, 이렇게 떼지는데요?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냄새, 아! 뭐 무슨 냄새인지 알았어요. 호박죽. 근데 눅눅한 맛일 것 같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불량식품에서 네모, 네모 스낵? 네, 그거 아시죠? 네모 스낵인가? 어쨌든 뭐 그런 느낌이에요. 뜯을 때는. 음, 이렇게 뜯어서 먹어볼까? 음. 노란색만 먹어봤는데 이게 뭐야? 노란색 조금 눅눅하면서 플라스틱 맛이 나요.
응, 그 데일리 걸로 했어. 볼륨매직 가서 다 받았더니. 볼륨매직 가서 다 받는 거야?
음, 일단은 음, 맛은
어. 그 데일리 거기서 나 있어.
플라스틱을 씹는 느낌?
우먼, 어, 어, 어.
맛은 호박. 아, 플라스틱을 씹는 느낌이에요. 이번엔 주황색. 음.
음,
아, 아까 주황색 먹었네. 음.
음, 꾸덕.
이번엔 고구마. 고구마.
알았어. 아니, 그거는 안 봤어. 알았어.
음.
음,
네, 이렇게 좀 많이 씹. 어, 잠깐, 이거 너무 많이 씹혔는데? 어, 위에 없나? 음. 근데 플라스틱을 씹는 느낌인데 맛있어요. 뭐네? 이게 많아요? 음, 왜 쫀득? 예, 근데 왜 쫀득이죠? 안 쫀득한데? 음. 엄마, 이게 왜 쫀득이야?
쫀득하니까.
안 쫀득한데? 플라스틱 씹는 느낌인데? 이게 저의 오늘 저녁 간식입니다. 이거하고 음, 이거하고 잠시만요. 아, 가져왔어요. 이거하고 꿀호떡 다 먹는 건 아니고 몇 개만. 꿀호떡, 그 다음에 새 거예요. 이렇게. 꿀호떡은 그냥 저 혼자 먹고 개인으로. 오늘은 쫀득이 먹방이었고, 그 다음 바나나도 먹을 거예요. 일단 하나 더 먹을게요. 근데 조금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반으로 못하나? 오, 됐다. 이건 호박맛. 이거는 고구마. 인가? 엄마, 이게, 이게 고구마고 이게 호박인가? 이게 호박이고 이게 고구마인가? 이게 호박이겠지? 고구마고? 네, 이게 호박이고 이게 고구마예요. 어, 이제 고구마의 보라색 그 겉이 아니라 속. 이게 진짜 고구마로 만든 건지 모르겠네요. 여름, 이거 주의사항은 여름철 많은 습도와 강한 자외선으로 인하여 본 제품이 변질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여 주십시오. 라고 써있네요. 저는 맛있네요. 조금 불량식품 같긴 한데 아닌가? 맞나? 그림 보면은 아, 근데 고구마랑 호박 그림 그려져 있네. 이렇게 했는데 새싹, 아, 이거 체크 표시 띄어쓰기를 하라. 알았느냐.
띄어쓰기를 하라. 띄어쓰기 해요, 여러분. 하긴 뭐래? <laughs> 하긴 뭐래? 하긴 뭐래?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한번 사서 한번 사서 먹어보세요. 이것도 안에 이런 게 들어있네? 이것도 먹어볼게요. 안 먹어? 먹으면 병원 가야 됩니다. 음, 또 맛있어. 일단 이거는 확실히 고구마 맛이에요. 계속 먹다 보니까 알아요. 근데 플라스틱을 씹는 느낌, 씹는 느낌은? 응? 근데 이거랑 이거랑 다른데 맛이? 진짜 호박. 호박 계속 먹으니까 호박 죽은 아니에요. 그냥 이건 껍질이랑 같이 먹는 호박 있잖아요. 그거예요. 아무튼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은 어! 오늘 이렇게 쫀득이를 <laughs> 먹어봤습니다. 네. 일단 점수를 내리자면 십 점 만점에 고구마는 오 점, 오 점, 오 점, 합하면 십 점 드리겠습니다. 십 점 주는 것도 뭐 나쁘진 않겠죠? 그냥 단점은 맛있긴 한데 단점은 플라스틱을 씹는 느낌이라는 거. 사 먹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가시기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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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 도, 과.
조, 와, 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